안녕하세요. 한의약 콘텐츠 서포터즈 정수빈 김성은입니다. 여러분, 보험 한약과 첩약에 관한 지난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가 이번에는 지난번 처방받았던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한약들에 대한 성분과 효능을 담은 더욱 자세한 설명과 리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저희와 함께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한약에 대해 알아보러 가실까요? 저희가 처방받은 보험 한약은 세 가지 종류였습니다. 첫 번째는 소화불량과 위염에 좋은 한풍 반하사심탕. 두 번째는 설사를 자주 하는 증상을 줄여줄 한풍 불황금 정기산. 마지막으로 환절기에 특히 심하게 찾아오는 두통을 동반한 비염을 줄여줄 경방 갈근탕정이었습니다. 반하사심탕은 위장장애, 그러니까 소화불량이나 식욕부진, 구토 등의 문제 개선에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한풍 불황금정기산은 몸에 땀을 내고 혈관과 근육의 노폐물 정체를 풀어내면서 감기, 몸살은 물론 설사를 멎게 하는 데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경방 갈근탕정은 몸이 따뜻해지는 데 도움을 주고 코막힘 혹은 코막힘으로 인해 동반되는 두통에도 효과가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로 반하사심탕의 주성분은 생강, 대추, 반하, 황금, 인삼, 감초, 건강, 황련의 농축액입니다. 반하사심탕은 5일치를 처방받았는데요. 약은 1회 1개씩 하루에 총 3번 복용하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불환금 정기산입니다. 이 한약의 주성분은 창출, 후박, 진피, 곽향, 반하, 감초, 생강, 대추까지 약 8개의 농축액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반하사심탕과 마찬가지로 하루에 3번 복용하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염약인 갈근탕정의 주성분은 갈근, 마황, 작약, 계지, 감초, 생강, 대추의 농축액입니다. 갈근탕정은 비염 증상이 나타날 때나 증상이 심할 때 1회 4알씩 하루에 3번 복용하면 효과가 좋다고 하셨습니다. 저희가 처방받은 이 첩약은 경통 오적산이라는 처방입니다. 오적산이라는 처방은 한증과 어혈에 좋다고 하는데요. 한증이라는 것은 몸이 차가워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몸이 차가워지면 생리를 할 때 아랫배에서 허리까지 통증이 생기게 된다고 합니다. 더불어 어혈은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 피가 뭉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건 역시 아랫배가 차가워져서 순환이 이루어지지 않아 통증이 생기기 때문에 따뜻하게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좋다고 하셨습니다. 말씀드렸던 통증을 잘 고려해서 경통오적산이라는 처방을 주신 것이 아닌가 합니다.
한의사님께서 말씀하시길 저희가 처방받은 월경통 첩약에는 창출, 진피, 생강, 비파엽, 인동 등 총 27개의 재료가 들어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기본적인 오적산 처방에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는 약재를 가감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한약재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창출은 삽주의 뿌리줄기로 만든 약재입니다. 다른 말로 적출, 산정, 선출, 산계라고 불리는데요. 창출은 소화장애를 치료하고 비만을 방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헛배가 부르거나 복부 통증 등 위장 기능을 치료하는데 탁월한 반응을 나타냅니다. 또 다른 한약재는 생강입니다. 이름이 익숙한 생강은 가장 자주 사용되는 한약재 중 하나인데요. 한의학에서는 생강의 속을 생강이라 부르며 생강의 뿌리줄기를 말린 것을 건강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몸을 따뜻하게 하고 감기에 효과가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직접 한의원에 방문해 처방받았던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한약에 대한 자세한 영상 잘 보셨나요? 손쉽게 들고 다니며 다양한 질환을 초기에 예방하기 좋은 보험 한약, 오늘 소개드렸던 월경통, 그리고 안면신경마비, 중풍 이 세 가지 질환에 좋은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첩약까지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한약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돼서 그런지 꽤 저렴한 가격에 처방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일주일치였던 보험한약은 총 3종류의 보험한약 처방 가격이 2만 원 이내였고 2주일치 처방받았던 첩약은 총 30팩으로 가격은 6만 원 이내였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듯해요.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